안녕하십니까, 불지입니다. 오늘은 아미타 부처님은 부르면 오신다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미타 부처님은 우리 중생들이 나무아미타불이라고 염불을 부르기만 하면 바로 아미타 부처님은 우리 곁으로, 우리 머리 위로 오시고 놔두시는 것입니다. 단지 시절 인연이 되어 있지 않아서 보고 못 보고의 차이만 있을 뿐 반드시 부르면 응신하고 계십니다. 어제 저와 사십 분가량 나누었던 전화 통화 녹음, 도반님과의 녹음을 들으시고, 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한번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우와, 더욱 열심히 염불 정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아들이 얼마 전 밤에 외출했다 들어오는데 현관에서 들어오면 왼쪽 방에 아미타 부처님 족자가 보입니다. 그런데 들어오면서 자연스레 고개를 돌려 깜깜한 방의 족자 쪽을 보니 아미타 부처님 머리 옆으로 불이 반짝반짝했다고 얘기를 했어요. 염불을 하지 않고 방에 아무도 없었는데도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지요. 잘못 본 건 아니라고 하거든요. 저희 아들은 아미타 목걸이를 늘 끼고 다니고요. 염불은 시키면 고작 그때만 잠깐 하는 지경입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네, 제가 녹음 내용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범부중생은 내가 얼만큼 많이 해서, 그러니까 부처님 육자명호의 능력이 아니라 내가 하루에 십만 번 하고, 내가 하루에 이십만 번 하고, 내가 하루에 많이 불러야지 내 능력으로 이 아미타 부처님 육자명호가 힘이 있어지고 힘이 없어진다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많이 했다 해서 육자명호의 힘이 적어지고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거룩한 육자명호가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우리는 범부중생입니다. 우리 범부중생이 어떻게 육자명호를 좌지우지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하면 육자명호가 빛이, 어, 그만큼 더 힘이 세어지고, 내가 이렇게 안 하면 육자명호 힘이 약해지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동차를 타면, 좋은 자동차를 타면 누구나 밟으면 빠른 속도로 갑니다. 좋은 자동차라면 더 빨리 가겠지요. 그런데 몸무게가 많은 사람이 밟으면 더 빨리 가고, 몸무게가 적은 사람이 그 자동차에 페달 밟으면 늦게 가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 자동차의 능력으로 가는 것이지, 내가 오늘 깨끗한 옷을 입고 자동차를 탔기 때문에 빨리 가고, 내가 좀 지저분한 옷을 입었기 때문에 자동차가 빨리 가고, 그것이 바로 우리 중생이 착각하는 생각입니다.
나이 많은 분이 육십 대가 그 차를 타고 밟으면 빨리 가고 이십 대가 밟으면 그 차를 밟으면 빨리 가고 늦게 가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차의 능력인 것입니다. 마찬가지 육자명호도 바로 엄청난 육자명호의 능력인 것이지 내가 많이 하고 적게 하고에 따라서 그 명호가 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건희가 저번에도 예를 들었지만 온 국민에게 내 이름만 하루에 십 분이라도 내 이름 부르면 저 타국에서 살고 있던 우리 동포들이 한국에 들어왔을 때, 한국에 들어왔을 때 이 삼성의 정보력으로 그 인도네시아, 미국, 필리핀, 인도, 영국, 프랑스에서 우리 동포들이 이건희란 이름을 밤마다 십 분씩만 부르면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 그 동포에게는 내가 백억씩 주겠다는 약속을 했을 때 하고 안 하고는 요즘은 그 정보력으로 확인도 할 수 있는 시대가 아닙니까? 하면 인간도 확인이 가능한데 부처님이 우리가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모르시는, 모르실 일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국에 들어왔을 때, 고국에 들어왔을 때 그 이건희라는 이름을 매일 밤마다 십 분씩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 빠지지 않고 부르는 동포에게 백억을 줬을 때 동포들은 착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불렀기 때문에 백억을 받았다. 그건 미미한, 미미한 힘의 착각입니다. 이건희 씨가 그 많은 동포들이 고국에 왔을 때 백억씩 줄 능력이 없으면 백억을 주지 못한 것입니다. 이건희 씨의 능력인 것이죠. 어떻게 보면 백억을 주는 것은. 근데 우리 범부들은 그런 착각을 하는 것이죠. 내가 이건희라는 이름 불렀기 때문에 주는 거라고. 인가에 오고 가고는 있으나 그러나 그 궁극적인 힘은 그 원을 세웠던 이건희 씨의 힘인 것입니다. 마찬가지 아미타 부처님도 오급 동안 백 년, 만년, 수억 년이 아닌 오급 동안 사회에서 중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행복의 길로 갈 수 있느냐라고 고민하신 끝에 만든 것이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인 것입니다. 육자명호의 힘이 있는 것이지 우리 중생이 어떻게 하고에 따라서 힘이 있는 거, 있고 없고가 아닙니다. 즉 이 댓글 내용을 봐도 그 아미타 부처님 머리 위에 방광은 분명히 했습니다. 여기에도 그래도 나오지요. 잘못 본 것은 아니라고. 왜? 아드님이 아미타 부처님을 집안에 모시고 있는 그 족자가 계시니 그 염불을 하니 아미타 부처님이 반응을 하고 감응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미타 부처님은 부르는 즉시 우리 곁으로 오십니다. 정말 달러와요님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이제 방광을 보고 계십니다. 인연이 되셔서 보신 것입니다. 이제 그 집안은 방광의 기운으로 이제는 보호를 받고 아미타 부처님의 방광의 기운으로 아마 잘 될 것입니다. 여러분, 부르면 즉시 염불행자 곁으로 오신다는 그 믿음을 굳게 내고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